원장님, 저 실업급여 받게 계약 만료 또는 권고사직으로 처리해 주세요.
음, 음.
이런 경우 있잖아요. 이런 경우는 그 직원의 말을 뭐 따라서 원장님이 그렇게 해줘야 되나요?
근, 음.
아니면 해줄 수 있는 건가요?
근데 원칙적으로는 근로자가 자진해서 자기가 퇴사하겠다고 했고, 만약에 사직서도 그걸로 썼다라고 하면 그게 증빙할 게 있기 때문에 따로 뭐 그걸 다시 우리가 번복을 해줘야 될 의무가 있다든지 해줘야 된다든지 이런 거는 아니시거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사직서도 없는 상태에서 근로자는 퇴사를 했고, 이게 사- 근로자가 자진 퇴사인지 권고사직인지 해고인지가 명확하지 않아, 않은 경우에는 회사에서 입증을 하셔야 되거든요. 자진 퇴사라는 걸. 근데 그걸 입증하지 못한다고 하면 이제 권고사직일 가능성이 있고, 그럴 경우에는 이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뭐 비자발적인 사유로 퇴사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정정이라든지를 해주셔야 되는 거는 맞으시기는 하세요. 근데 그걸 좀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사직서를 받아두시는 게 좋으신 거고, 사직서를 받아서 자신 퇴사인데도 불구하고 실업급여를 받게 아, 권고사직으로 해달라 하시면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그거는 이제 실제 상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권고사직으로 신고를 해주시면 결국엔 다른 직원들도 어, 저 사람도 실업급여 받게 해주셨는데 저도 받게 해주세요라는 사유가 분명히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.
음, 음,
안 그러면 저 신고할 거예요. 이게 약간 합의나 그런 협박성의 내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정말 비자발적인 사유로 퇴사하는 직원에 대해서만 이제 권고사직이나 뭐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를 저희 쪽에서 말씀을 그렇게 드리고 있습니다.
음. 아,